담배를 많이 피신다, 술, 담배를 같이 많이 하신다, 양치를 잘 못하는 것 같다, 또는 입냄새가 좀 많이 나는 것 같다, 양치할 때 피가 많이 난다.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이런 경우는 를 꼭 받으시길 권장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인생치과 마린형입니다. 잇몸 치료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셔가지고 잇몸 치료에 대해서 제가 2탄 A부터 Z까지 최대한 알려드리려고 오늘 영상 준비해봤습니다.
잇몸 치료를 몰랐다는 분들이 많은데 잇몸 치료를 왜 사람들이 모르셨을까요?
이게 정말 안타까운데 잇몸 치료를 모르셨던 이유는 이제 선진국 같은 경우는 치과 치료가 예방이에요. 미국이나 뭐 유럽 같은 경우는 아프지 않았을 때 정기적으로 검진을 하면서 스케일링, 그 다음에 치근활택술, 그 다음에 치주소파술, 이렇게 세 개를 통틀어서 잇몸 치료로 한다면은 이런 거에 대한 치료가 많이 보급화되어 있는데, 한국 같은 경우는 아직도 예방 치과에 대한 지식이 좀 많이 낮고 환자분들의 접근이 아직 많이 미흡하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많이 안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잇몸 치료에 대해서 먼저 전체적으로 한번 설명을 해드리면은, 우리가 스케일링을 뭐라고 하냐면 치은 연상 치석 제거, 그러니까 잇몸보다 위에 있는 치석이나 치태를 제거하는 게 스케일링이고, 이 스케일링은 원장님들이 하실 수도 있지만 치과위생사 선생님들이 루틴하게 많이 하시는 거고, 그 다음이 치주낭이라고 있어요. 치주낭이 2mm에서 3mm 정도 됐을 때 우리가 정상적인 잇몸 치주낭이라고 하는데, 그게 5mm 이상 되던지 아니면 피가 나던지 아니면 치아가 움직이던지 그렇게 할 때 잇몸 치료를 해서 염증을 빼주고 그렇게 하고 있어요.
잇몸 치료하면은 잇몸이랑 치아가 벌어지는 건데 그 사이로 치석이 더 들어가지 않나요?
그거는 너무 오해를 하시고 있는 거고, 원래 치아에 잇몸이 찰싹 달라붙어 있어야 되는데 세균 막들이 있으면 잇몸과 치아의 공간이 떠 있게 돼요. 그래서 잇몸 치료를 해서 염증을 빼주면은 잇몸들이 건강한 잇몸이 되면서 치아에 오히려 더 달라붙어 가지고 안쪽으로 공간을 더 닫아버리기 때문에 그런 건 명백한 오해입니다.
치석이 치아를 보호해준다는 얘기도 있었어요.
그 치석이 치아를 보호해준다는 말은 뭐 일부분은 맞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은 치석이 둘러싸고 있으면 외부 자극으로부터 뭐 치석이 막아줄 수는 있죠. 하지만 그 치석이나 치태들이 치아를 잡아주는 치조골, 뼈를 이제 흡수시켜 버리기 때문에 치아는 시리지 않을 수 있는데 갑자기 어느 순간 치아가 흔들려서 발치하게 될 수 있기 때문에 꼭 치석 제거를 해주셔야 돼요.
잇몸 치료는 언제 한 번씩 가면 되나요?
잇몸 치료는 모든 건강한 잇몸에다가 다 잇몸 치료를 하면 안 돼요. 오히려 건강한 잇몸에다가 마취하고 그 사이에다가 억지로 큐렛이라고 치과 기구를 잘못 넣어가지고 하면은 잇몸이 더 벌어질 수 있기 때문에 먼저 치주낭 검사를 해서 잇몸 치료가 꼭 필요하신 분들인지 그런 거를 먼저 검사를 해서 이제 잇몸 치료를 해야 됩니다.
그럼 내가 잇몸 치료를 해야 되는지 안 해야 되는지는 어떻게 알 수 있나요?
그거는 환자분들이 판단하기가 되게 어렵고, 파노라마 사진이라든지 치주낭 검사를 했을 때 원장님들이 먼저 권유를 해주시면은 하시는 게 좋고, 나는 잇몸 치료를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좀 애매하다, 치과 가셔가지고 원장님께 한번 여쭤보시면은 환자분 같은 경우는 잇몸 치료를 굳이 안 하셔도 된다, 또는 환자분 같은 경우는 잇몸 치료를 하면 분명히 도움이 되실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고, 일반적으로 20, 30대 때는 굳이 잇몸 치료를 안 하셔도 되고, 40대 때부터는 1년에 한 번 스케일링 한다 하면은 스케일링 한번 하고 잇몸 치료를 양쪽 어금니에 두 번씩 하거든요. 그거를 세트로 해서 1년에 한 번 정도만 하시면은 크게 무리 없이 오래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떤 A라는 치과에서 스케일링을 받고 잇몸 치료를 내가 받았더니 잇몸도 되게 개운하고 시린 증상도 많이 줄어들고 내 구강이 더 건강해지는 느낌을 받으신다. 그러면은 그때부터는 주기적으로 쭉 잇몸 치료를 받으시는 게 좋다. 본인이 예를 들어서 담배를 많이 피신다, 아니면 술, 담배를 같이 많이 하신다, 내가 양치를 잘 못하는 것 같다, 또는 입냄새가 좀 많이 나는 것 같다, 양치할 때 피가 많이 난다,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이런 경우는 잇몸 치료를 꼭 받으시길 권장드립니다. 1탄에서 잇몸 치료에 대해서 굉장히 강조했던 이유는 치과에 있으면은 생각보다 잇몸 치료를 권유드리는 원장님들이 생각보다 많이 부족하고, 잇몸 치료가 얼마나 중요한 치료인지 환자분들이 좀 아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에서 2탄을 준비했고, 이 영상을 보시고 치과에서 권유를 하지 않아도 저 스케일링이랑 잇몸 치료 받으러 왔다, 환자분들이 좀 더 적극적으로 잇몸 치료를 받는다면 이제 그 치아들을 뭐 60세, 70세, 뭐 100세까지도 충분히 건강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다, 그렇게 생각해요. 오늘 잇몸 치료 2탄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 도움이 되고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